아멘. 우리 어저께 이어서 인간의 타락에 대한 아, 내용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게 됩니다. 아, 참 인간이 아, 뱀을 이용, 아, 인간이 아니죠. 사탄이 아, 뱀을 아, 이용해서 인간을 유혹하고, 그런데 하와는 눈을 지키지 못하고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아, 결국은 그 유혹에 넘어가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아, 보게 되고, 그래서 아, 그 결과로 아, 참 아, 수치심이 찾아오고 존재 자체가 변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려움이 아, 찾아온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이 수치심과 두려움에서 아마 모든 관계가 산산이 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아, 제가 읽었던 심리학 책 중에 하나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심리적인 문제가 바로 이 원초적인 실존적인 수치심과 두려움에서 온 것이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인간의 모든 현상을 해석하고 있는 아, 그런 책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아, 깊이 아, 동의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어지는 말씀도 사실은 질문이 많이 생기는 이해하기 어려운 아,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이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 조용기 목사님이 옛날에 아주 옛날에 했던 설교 중에 한 가지 이렇게 마음에 깊이 기억에 남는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 아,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생선에 가시 있다고 생선 안 드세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생선에 가시가 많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어, 가시는 발라내고 그냥 살만 먹는 거지. 아, 성경을 읽을 때도 그와 같다고, 성경을 읽다 보면 정말 이해가 안 되고 아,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하루아침에 어떻게 다 이해를 하겠는가. 내가 이해되는 부분을 먼저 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성경을 또 읽고 반복해서 읽다 보면 이해가 되지 않는 그 나머지 영역도 점점 더 이해가 되어지는 그런 아, 복을 받게 될 거다. 이렇게 아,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저도 굉장히 많이 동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에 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매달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아, 좋은 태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 우리가 더 많이 이렇게 깨달아 알게 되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되는 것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이미 이렇게 깨달아 알게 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내 삶 가운데 살아내는 아, 그런 삶조차 아, 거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하나님의 아, 지혜를 좀 믿어드리는 그런 발걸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늘 하게 아, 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제 이 사건이 일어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뱀에게, 여자에게, 그리고 아담에게 아, 주시는 책망, 아, 또 한편으로는 저주의 말씀이 아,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이 뱀에게 말씀하시는데, 네가 이런 일을 저질렀으니 모든 집짐승, 집짐승과 들짐승 가운데서 네가 저주를 받아서 사는 동안 평생토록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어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러면 옛날에 뱀이 서서 다녔나? <laughs> 기어다니지 않고 뭐 다리가 있었나? 뭐 이런 생각도 아, 때때로 이렇게 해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럼 뱀이 흙을 먹고 사나? 뭐 이런 생각이 한동안 제가 들어가지고 뱀은 흙을 먹고 사는 건 아닌데 <laughs> 이건 말씀이 다르잖아. 뭐 이런 생각도 때때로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땅에 붙어서 기어다니까 흙먼지를 먹게 될 일도 참 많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 그런 뜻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한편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주신 말씀이 아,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뱀 자체가 아니라 뱀 뒤에 역사하고 있는 사탄 마귀를 향해서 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짐작이 가능해요. 내가 너로 여자가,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아, 여기까지 보면 아, 그런 생각이 들죠. 그냥 읽으면은, 아, 그래서 여자들이 뱀을 남자보다 더 무서워하나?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옛날에 처음에는 생각도 해보고 그랬는데요. 이 구절을 찬찬히 뜯어보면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유대인들의 세계에서 유대인들은 아, 여자의 후손으로, 그러니까 여자가 자손을 낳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는 거예요. 남자의 후손으로 사람들이 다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 자체가 이상한 말씀이에요. 아니, 왜 여자의 후손이야? 아, 이런 질문이 생기게 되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여자에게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하면 여자에게서 안 태어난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어요? 모든 사람이 여성으로부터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여자의 자손이라고 할 때 이 여자의 자손은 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단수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냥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이 그냥 보통 여자의, 아, 여자로부터 태어난 인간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한 사람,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구나. 그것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보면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그죠? 너의 자손의 머리가 아니에요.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것은 이 존재를 끝장낸다는 거거든요. 생명을 끊어놓는다는 이야기거든요. 그죠? 그렇지만 너는 여자의 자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발꿈치는 아킬레스건이 있는 데잖아요. 사실은 치명상을 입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자체가 창세기에 쓰여져 있지만 미스테리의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과하면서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깨달아 알게 된 겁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이 말도 안 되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구나. 그죠? 처음에 그게 믿어졌겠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조차도. 그리고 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정말 치명상을 그, 그때까지는 끝난 줄 안 거죠. 그렇지만 예수께서 이 무덤에서 일어나서 부활하셨을 때, 아, 이 십자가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는 이 치명적인 그 탈을 입는 그런 사건이었구나. 그렇지만 여러분, 사탄 마귀의 가장 큰 권세와 무기는 죽음이거든요. 사망의 권세입니다.
죽음의 권세. 그래서 인간은 죽기가 무서워서 일생의 사탄 마귀에 매여서 종노릇하는 그런 존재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사탄 마귀의 죽음의 권세를 끝장내신, 아, 바로 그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에 비로소 어렴풋이 짐작하게 된 이런 사, 아, 말씀이 바로 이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이라는 것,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좀 기억할 수 있으면, 아, 좋겠습니다. 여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너에게 임신하는 출산하는 고통을 크게 더할 것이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옛날에는 출산할 때 그렇게 많이 아프지는 않았나 봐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이제 저희 아이 출산할 때, 아, 간호사가 너무너무 구박을 많이 하더라고요. 혼자 애기 낳아요? 왜 그렇게 엄살이 심해요? <laughs> 막 이러면서 구박을 막 하는데 제가 화가 나가지고 당신 애 낳아봤어? 막 이렇게 <laughs> 뭐 따지기도 하고 <laughs> 그랬었는데, 애 낳아보지도 않고서는 엄살 뜬다고 그러니까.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 애기 낳을 때 하늘이 노래진다고, <laughs> 그러면 애기가 태어나는 거라고. 저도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해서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하와의 이 범죄 때문에 출산의 고통이 그렇게 심해진 건가 뭐 이런 생각 때때로 하지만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그 밑에 있는 겁니다. 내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사실은 이 구절은요, 아, 우리 개역성경, 새번역, 공동번역의 번역이 다 다릅니다. 그 이유가 뭐겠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번역이 다른 것은 번역이 틀린 게 아니에요. 원문을 해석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석하기가 힘든데요. 저는 이 번역이 참 마음에 드네요. 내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여러분, 원래 하나님께서 여성을 더 강한 존재로, 그렇지만 돕는 배필로, 섬기는 존재로 세워주셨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성은 자신의 그 강함을 가지고 남편을 지배하려고 드는 거예요. 이게 존재의 변질이 일어난 겁니다. 통제하고 억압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여성들의 고통이 참 큰 것 같습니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의 아래에 있다는 거 굉장히 <laughs> 괴로운 일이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남편들 보면 어떤 때 보면 너무 어리석어 보이지 않아요? 남자들한테 제가 죄송하지만요, 여성들에 비하면 남성들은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한 가지, 한 번에 한 가지밖에 생각을 못 하잖아요. 여성들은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는 뭐 지금도 이제 제 아내하고 저희 어머니하고 저하고 세 사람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무런 것도 느끼지 못했는데 돌아오면 제 아내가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이에 이 여성들 사이에서는 <laughs> 뭔가가 막 오간 거예요, 오간 거. 아, 여성의 세계가 훨씬 더 깊고 넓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참 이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 다스림도 이미 변질된 다스림이죠. 에덴 동산의 섬김의 다스림이 아닙니다. 지배하고 통제하는 거죠. 완력으로, 힘으로 그냥 내리누르는 그런 지배죠. 여러분, 얼마나 비극이에요. 여성은 강한데 하나님께서 더 지혜롭게 지어주셨는데, 남성은 힘이 세게 지어주셨는데, 그런데 서로의 강함으로 서로를 섬기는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이 아니라 서로의 강함으로 상대방을 이렇게 통제하고 지배하고 억제, 억압하려고 하는 갈등과 싸움이 끊임이 없는 아, 그런 아, 세계로 관계가 산산이 깨어진 그런 가정으로 바뀌게 되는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남자에게는 이렇게 <clears throat> 말씀하셨다. 그죠? 이제 저는 이제 땅이 너 때문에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게 한편으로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아니 왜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왜 땅을 저주하세요 하나님? 뭐 이런 생각이 한편으로 들었다가, 아 하나님 인간을 저주하지 않고 <clears throat> 아, 땅을 저주해 주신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도 들었다가, 그런데 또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아, 아담이 땅 자체구나. 원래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지으셨는데 거기다가 생기를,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 넣어 주셔서 생명이 되게 해주셨는데 인간이 죄를 지으면서 그 성령님께서 떠나시고, 그래서 이제는 그냥 육체 덩어리, 그냥 흙으로 그냥 되돌아가 버린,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흙이니까 이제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흙이 참, 아, 참 누려야 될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그냥 저주가, 그래서 끝없는 그 참 고난과 아, 참 노동을 통해서만 우리는 사실은 창조하고 성취하는 그 기쁨을 막 누리면서 살아야 될 사람들인데, 근데 창조의 어떤 기쁨을 누리는 대신에 먹고 살기 위해서 그냥 매달려서 그냥 먹고 사는데 매달려서 사는 그런 존재로 이렇게 전락해버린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주셨던 축복이 사라진 것이 아닌가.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너무나도. 이 죄의 결과가 아, 그와 같은 것 같습니다. 죄는 아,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모든 좋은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되는 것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십 절에, 이십 절에 아담은 자기 아내 이름을 하와라고 하였다. 생명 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이기 때문이다. 그죠? 이후에 이제 출산의 과정이 이어진 아, 그런 상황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고요. 근데 이 이십일 절이요. 아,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주 하나님이 가죽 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입혀주었다. 사실은 이 십자가 사건이 있기 전에는요, 이해를 못한 사건이에요. 이해를 못한 사건.
그렇지만 십자가 사건이 있고 난 뒤에 아, 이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비도, 비로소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죠? 인간은 그 원초적인 죄로부터 찾아오는 그 수치심, 이것을 가려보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해요. 무화과 나무 잎을 엮, 엮어서 가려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학벌로, 어떤 때는 명품으로, 어떤 때는 좋은 집, 큰 집으로, 어떤 때는 참 특별한 차로, 어떤 때는 뭐 여하튼 내가 올라간 높은 자리로 가려보고 싶어요. 가려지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가려지지가 않아요. 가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성들도요, 세상에서 아무리 크고 아름다운 것을 이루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집에서 아내에게 무시를 당하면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왜냐하면 내 진짜 모습을 알고 있으니까 가려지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의, 너희들의 그 마음속에 있는 늘 텅 빈 것처럼 있는 그 수치심은 나의 십자가로만 가려지는 거야. 근데 실제로 이 십자가의 <clears throat> 은혜에 부딪히면, 그죠? 그런 것들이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죄인인 인간을 위해서 아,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 생명을 끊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아, 그분의 아, 그 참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의 수치를 다 가려주셨음을 우리가 이 시간에 좀 기억하고요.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아, 좀 이렇게 아, 당당하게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실 이 뒷부분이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보아라, 이 사람이 우리 가운데 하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clears throat> 이제 그가 손을 내밀어서 생명나무의 열매까지 따서 먹고 끝없이 살게 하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그 다음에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아, 지금 가로막고 있다. 아, 이런 뜻인데요. 질문을 하자면 끝이 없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질문 대신에요, 그냥 이해가 되는 것만 말씀드리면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원래 선악과가 아니고요, 정확한 이름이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예요. 이게 Tree of Knowledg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식의 나무거든요. 근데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만 두신 게 아니라 그 옆에 생명나무도 함께 두셨다는 거예요. 인간은요, 이 나무의 열매를 따먹을 수도 있었고 생명나무의 열매도 따먹을 수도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무나 놀라운 은총의 자리에 아, 참 그 에덴에 인간을 심어두신 거예요. 너무 아쉬운 거예요. 아, 인간이 생명나무 열매를 아담이 하와가 그것을 즐기고 누렸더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 옆에 있는데 얼마나 좋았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 인간은 아, 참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는 대신에 오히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 그것을 택하고 선택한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요, 이게 안다는 뜻이 이게 똑같이 야다라는 단어에서 나온, 이게 안다는 게 모든 게 다 야다라는 단어에서 나온 건 아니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안다는 야다에서 나온 단어예요. 그냥 아, 머리로만 아는 것을 넘어서 경험으로 아는 그런 단계죠. 아, 악을 참 아, 행하고 그것을 어떤 즐긴 존재, 알아차린 존재, 그런 상태에서 영원을 사는 것은 안 된다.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아, 설교를 마무리하면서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저와 여러분 앞에도 이 두 나무가 함께 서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 앞에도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와 아, 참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생명나무가 함께 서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참 저와 여러분이 사실 이 선악과를 선택한 본질이 뭐냐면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그 마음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도 저와 여러분은 나의 지성을 기대고 의지해서 하나님 노릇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죠? 이건 말도 안 돼. 어, 이해할 수 없어. 뭐 내가 왜 이래야 돼. 그죠? 이게 다 지식이, 내 지성이 이렇게 작동해서 내가 모든 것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그래요. 어릴 때부터 얼마나 지독하게 그냥 인생을 오래 산 엄마 아빠가야 이런 거야. 그러면 네 그러고 순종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나중에 이제 뭐 자식들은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나중에 어른 되어서 자식 키워보세요. <laughs> 그때 이제 아, 이해가 되는 건데요. 그러면 참 좋은데, 근데 아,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 많죠. 근데 그러면서 우리는 똑같이 하나님을 향해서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고 말씀하시는 아, 그런 은혜의 말씀이 있어도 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 <laughs> 아, 나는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난 할 수 없어. 아, 끊임없이 지금도 우리는 지식의 나무를 선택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보다 더 높아진 아, 하나님 노릇하는 그런 인생을 여전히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대신에 아, 물론 지성을 사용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지성을 다 동원해야 되지만, 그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빠가 이야기를 하셨어요. 내가 아빠 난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그렇지만 아빠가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순종해 볼게요. 이거 멋있지 않아요? 이거 멋있잖아요. 그죠? 결국은 좀 하나님께도, 하나님 저는 제 생각을 다 동원해서 생각해 봤는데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틀림이 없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뭐예요? 베드로가 도무지 말이 안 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크신 경륜도 보고 기적도 보고 역사도 보고 생명의 역사를 보게 될 텐데, 우리는 지금도 똑같이 똑같이 아, 내 하나님이 내 앞에 세워놓으신 아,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와 아, 생명나무 둘 사이에서 꼭 이쪽을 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아, 설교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상황 상황 선택해야 될 상황들이 펼쳐질 때마다 아, 내 앞에 두 나무가 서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요. 아, 생명나무를 택하시는 아, 그런 저와 여러분의 날마다의 인생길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 응답에 잠깐 기도하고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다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에게 축복의 길, 저주의 길을 아, 참 펼쳐놓으시고 지금도 내 앞에 아, 참 지식의 나무와 생명나무를 아, 참 아, 심어 놓으셨는데 나는 얼마나 지독하게 아, 참 아, 이 아, 하나님 노릇하는 하나님 자리에서는 이 지식의 나무를 선택하며 걸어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이게 내가 말하는 것이다. 이게 내 뜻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에는 아, 주님 지체 없이 내가 생명나무를 택할 수 있는 평생의 그 한 걸음 걸음이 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참 계명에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에 담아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를 아, 저희들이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소원합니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